제가 아, 엽서를 쭉 받았는데 어, 제가 읽는 것보다는 쓰신 분이 직접 이렇게 어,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아, 제가 어, 무작위로 뽑아서 첫 줄만 읽어드릴게요. 누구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첫 줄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신앙으로
그치?
힘들어할 때
재규?
Father's House를 어?
김재규?
오!
오!
자, 주인 나와주세요. <laughs> 자, 한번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신앙으로 힘들어할 때 파더하우스를 통해 파더하우스를 만나게 하시고 어, 만나게 하시고 제, 저희가 진정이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송구영신 때 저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겨 일 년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 여기 그냥 순서대로 제가 할게요. 어, 하나님 <laughs> 이렇게 읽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짧아서. <laughs> 고마워요.
청다온!
어? 자, 라온이, 라온이 걸 직접 소개해 주세요. 하나님, 고마워요. 사랑해요. 아, 우리 라온이도 이렇게 감사에 아, 동참해 줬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주일이라 편지를 써봅니다. 이런 감성 누굴까요?
허지영?
어? <laughs> 이야, 대단한데? <laughs> 자, 주인 나와주세요.
올라, 올라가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주일이라 편지를 써봅니다.
아, 올라가서 할까요? 어, 자, 여기 올라오세요.
여태까지 제가 제, 제정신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늘 무기력할 때 힘들 때 같이 계셔 주셔서 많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게 은혜임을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의 밑바닥부터 알고 계시는 하나님, 삶의 활력을 조금이라도 불어넣어 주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지영 올림.
와.
네. 아, 여러분, 우리 지영이의 변화가 보이죠? 그죠?
네.
어, 우리 연초에 늘 이 창백한 얼굴에, <laughs> 그죠? 어, 웃음기 없던 얼굴이 요즘 얼마나 잘 웃는지 모릅니다. 어, 너무 감사하고.
예뻐요.
어, <laughs> 자, 다음, 내 마음의 왕이시여.
정혜수. 아닌가?
내 삶의 주인이신 주님.
권사님.
땡! <laughs> 저였습니다. <laughs>
어, 어.
어. <laughs> 내 마음의 왕이시여 내 삶의 주인이신 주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 생각지도 못했고 꿈꾸지도 못했던 개척의 길로 인도하시고 새로운 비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척 과정에 가장 먼저 기적을 경험하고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가장 큰 수혜자입니다. 기도의 동역자를 주시고 성도들을 보내주시고 건물을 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주시고 말씀의 양식을 주시고 달려갈 비전을 주시고 가시밭길 헤쳐나갈 믿음을 주시고 두려움을 이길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좋으신 하나님을 누리겠습니다. 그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기쁨을 전하겠습니다.
네.
제 고백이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어, 아, 이거 좀 어렵겠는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요것만 봐서 잘 모르겠죠? 내 마음이 힘들 때 저에게 <laughs> 자, 누군지 어, 앞으로 어, 자, 어, 나와주세요.
표정. 어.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이 힘들 때 저한테 좋은 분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마음을 위로하시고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자, 개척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잘 갖춰진 환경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
사모님?
어?
사모님?
땡! 삼시세끼 걱정 없이 먹고. 자, 주인공 나와주세요. 자, 그러면
아, 예.
왜? 궁금한, 궁금한데. 아, 그러면 하나님께만 올려드릴까요? 아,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어, 우리 유은이의 그 감사함들을 쭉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아, 우리 격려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음. 음. 네. 어, 자, 다음 가겠습니다. 하나님 비전을 주시고 교회를 개척하는
사모님.
네. <laughs> 너무 쉬웠나요? 자, 빨리 오세요.
하나님 비전을 주시고 교회를 개척하는 영광스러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가 같은 비전을 가지고 꿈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들이 개척에 동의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개척 멤버들을 주시고 영적 가족을 이루게 하시니 너무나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적당하고 좋은 교회 건물을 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채우시고 시마다 때마다 풍성히 채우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어려운 고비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마띠아를 보내주셔서 열두 명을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자, 다음. 상반기 동안 감사했던 일. 일. 과학 발명품 대회에 나가게 된 것.
청운유.
<laughs> 자, 온유 나와서 좀 소개해 주세요.
내 친구야.
어, 몇 개만. 음. 반 친구들, 선생님 잘 만난 것. 아, 또 친구들이 교회에 오는 걸 거리낌 없어 하는 것. 아, 우리 아까 영상에 봤죠, 그죠? 우리 친구들. 그 친구들이 다 여기서 함께 예배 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자, 쭉쭉쭉쭉, 어, 지금 한 열두 가지를 적었는데 조금 넘어가서, 아, 할머니께 용돈 받은 것. 아, 열세 가지네요. 아, 그리고 <laughs> 성적이 나쁘지 않은 것 했는데 <laughs> 물음표를 뒤에 붙여놨어요. 본인도 좀 뭔가 <laughs> 네, 하나님 이렇게 쓰고 보니 감사한 게 정말 많네요. 상반기 동안 저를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laughs> 네, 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어, 하나님 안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어,
정혜수.
땡! 다음, 다음 단어가 나오면 바로 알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만 소개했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박영수. 동권상.
<laughs> 나의 한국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자, 나와주세요. 자, 박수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나의 한국행이 시작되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 왔지만 그중 너무 감사한 일이 어머님이 다시 건강을 되찾았고 매달 월세만 나가던 에겐샵이 정리가 되었다. 나한테는 한국에 오려고 했던 큰 이유와 문제들이 한순간에 해결된 감사한 순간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결혼 구 년 만에 새 생명이 찾아왔다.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주님의 큰 은혜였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정말 감사한 일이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의 시간과 타이밍이 있으신 게 분명하였다. 이제 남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건강한 아기 출산을 미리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는 또 꿈꾸기를 지금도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아, 우리 형제들 열두 명 제자를 세우기를 저는 기도하거든요. 그 중에 우리 재규도 있고, 또 우리 태윤이도 있고, 그리고 우리 혜선자매 남편도 어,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좋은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과 사모님과 함께
드디어 정예수.
<laughs> 자, 어, 나와주세요.
좋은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과 사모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공동체를 섬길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체성을 분명히 하지 못해 늘 비관적이고 낮았던 자존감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공고해지고 두 발로 온전히 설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직장에서 내 몫을 온전히 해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큰 비전을 향해 달려가게 하실 것을 감사드립니다.
네.
아멘.
아, 우리 마지막 이렇게 편지를 쓰셨는데 <laughs> 어, 돈으로 매길 수 없는 <laughs> 어, 이게 먼저 소개한 다른 분들이 주눅들까봐 제가 마지막에 넣습니다.
하이라이트. 돈봉투 아니에요?
이제 한 분, 어, 자, 우리 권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권사님 글씨체가 너무 멋있어요.
사랑하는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우리 교회 가족 여러분께 지난 가을 그저 작은 개구리 기도 모임에서 시작된 우리 교회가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지나며 교회라는 이름으로 이 땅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이 기적처럼 느껴지네요. 돌아보면 모든 것이 부족했었는데 사람도 재정도 넉넉하지 않았지만 그럴수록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은 분명하게 나타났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 기도해주고 물질로 마음으로 손과 발로 도와주신 많은 분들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교회를 친히 세워가고 계심을 깊이 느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예배 처소를 위해 후원해 주신 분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로 마음으로 후원해 주신 이름 모를 동역자들까지 그 모든 손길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분들의 헌신을 통해 교회는 세워지고 우리의 삶도 회복되며 예배는 살아났습니다. 그 사랑의 빛을 잊지 않고 이제는 우리도 누군가의 기도의 응답이 되는 교회로 조금씩 자라가고자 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눈물 섞인 기도와 헌신, 그리고 함께 믿음으로 걸어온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리라 믿습니다. 이 모든 길에 함께 하신 주님께, 그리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주신 모든 분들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어느 날 권경숙 올림.
감사합니다.
와.
네, 아, 이렇게 어, 각자의 이 감사들을 들어보니 아, 너무 감사하죠, 그죠? 또 우리 또 어, 뒤늦게 또 우리에게 동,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태윤이 어, 이 엽서는 쓰지 못했지만 또 감사의 마음이 많죠, 그죠?
음.
어, 그 마음도 하나님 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감사를 이제 듣고 나누면 감사는 아, 이렇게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어, 감사의 효과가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하는 만큼 불평과 원망이 없어져요. 아, 신기해요, 그죠? 어, 여전히 환경은 그대로인데 우리가 감사하는 만큼 어, 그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어, 오히려 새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지난 반년 동안, 상반기 동안 어, 우리를 또 지키시고 이렇게 감사의 제목들을 많이 주신 하나님께 어, 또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수치 찬양되어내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